안녕하세요 여러분, 마크브로입니다. 제가 아웃트로를 새로 만들었어요. 커뮤니티 맵 플러스 퀘스트까지.
오랜만에 잠깐만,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건 망했. 아, 그래 다 죽이긴 했. 어. 첫 번째 유저맵.
시리!
첫 번째 유저맵.
너무 별로. 시켜야지?
Potential satisfaction guaranteed.
제가 에임이 굉장히 좋은
네.
You can.
음, 이겼어, 수고.
빨리 빨리 빨리.
네! 아, 못 날 뻔.
인성질
아, 저걸로?
달리.
오케이?
<laughs> 야, 바이런 바이런이.
아, 이런 점프됐다! 점프!
우와, 점프. 야, 점프한 바이런. 너 아주 장관입니다.
오.
오, 아, 이런 말 떨어져. 이런 말 떨어져. 이런 말 떨어져. 이런 말 떨어져.
소월만 소월만.
어, 개꿀. 개꿀. 아, 노개꿀. 와, 노꿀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동생아 가라 몬스터볼. 왜 그렇게 뚫냐, 이거?
어?
응, 가봐.
<laughs> 아, 이거 더블 데미지. 팔 비트가 뭘 좀 모르는지 모르시네요.
응, 잘 가? <laughs>
Potential
뭐야, 저거 다 죽였어.
I will end. I shall
응,
Sign here with your life.
<laughs>
응?
네.
다 죽였대. 음악을 튼 것을 후회하게 만들어주도록 하지.
<laughs>
이 사람 왜 이렇게 못하심?
음악 튼 것을 후회 안 하게 만들어줄 거 아닐까요 이게? 와, 음악을 튼 것을 후회 안 하게 만들어줬다.
이 사람 왜 이렇게 못하심? 팔비트?
뚜둥.
Potential satisfaction guaranteed.
안녕, 파이퍼야!
You broke the contract.
아니, 이걸?
For real?
아, 완전 나왔다. 이제 저거 가지고
Try some snake oil extract.
어디가?
<laughs>
야, 너 그거 뭐해? 안 놓고.
예.
어, 안 꺼.
The reptiles are growing
어, 왜 주지? 무슨 가지고?
이걸?
Time to seal
들어가죠? 신광주. 빵! 바라바라바라바라.
야, 이게 들어가죠?
제가 다 계산을 했다고요. 이것이 바로 브롤왕.
인정해. 지금 메가강담 너무 좋지만. 어, 같이 말았습니다.
브롤이 약간 이상해요. 이게 브롤 플러스 브롤이에요.
예. 어?
브롤 브롤.
힐, 힐.
브롤 더블 듀얼은 두 개라서 뭐. 이게 이게 더 포코마크가 아닌가요?
I shall return.
이게 더 포코마크가 아닌가요?
응.
Try some snake oil extract.
예. 어?
뭐고?
예. 궁극기로.
아! 야, 니타를 약보지 마시라고요.
야.
니타 더블 킬 가능하니까.
지메일 닷컴.
네! 더블 킬.
The reptiles are growing restless.
이번에는 좀 측면에 뭔가 좀.
너무 때린다, 이거. 태커, 태커, 태커. 이렇게 봅시다. 어,
아, 공격이 안 들어가는 거야.
That was a big mistake.
피카는 전전이에요.
아니, 저기요, 저 공격이 안 돼.
공격은
Run, run as fast as
아, 뭐야?
No!
어! 와, 버려졌는데. 와우, 진님이 엄청 잘하시네요.
엄청 잘하는 건 아니고요. 비슷하네요. 오케이, 인성질. 수고링.
빠세.
저 튄다.
아이고, 레드 알파이죠. 오? 아니, 진님이 이렇게 잘하시네?
완전 못해. 팀은 적팀 완전 못해.
아,
붐!
어? 아. 죽였어, 일단.
어, 일단 리코 죽었고요. 바이런 독데미지가 은근 셉니다. 도트딜이라고 하죠, 도트딜. 바이런 도트딜이 은근 세요.
가라, 늦었다! 뭐야? 아, 이거, 이거. 네?
우와.
이 엘프리모 돼지 아저씨는 엘프리모.
그게 엘프리모님? 아, 엘프리모는 죽어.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우와! 우와, 이걸 막죠? 설마 이거 무승부가 나요?
오케이!
예!
사실 제가 길 열어줬어요. <laughs>
야, 이제 유튜브각.
제가 스타 플레이어네요.
Time to seal the deal.
나 샌디하고 붙었거든? 샌디하고 붙었는데, 야, 샌디.
아니, 저렇게 부활하다니?
With your life.
어차피 안 보이는데 가지 뭐. 야, 몇 초콜릿이에요, 이거? 어디서 태어날지 모르겠어요.
우와, 잠깐만. 어! 어! 이거 잘하면 골!
곰탱아, 곰탱아, 곰탱아!
아, 제가 근데 지금 그거 못 가고 있어서. 아.
어?
응, 골? 어! 어! 초이가자님! 초이가자님!
압박, 압박, 압박해!
초이가자님!
곰탱아, 압박해!
예! 야, 역시 초이가자님 좋아하신. 소리가 커서 안 들렸다면 죄송합니다.
던져요. 응, 잘 줬고. 수고링!
이게 저한테 패스, 패스, 패스.
패스요. 패스요. 수고링! 곰탱이 수고링! 압박감 수고링! <laughs>
곰탱이가 체력이 꽤 많아서 압박이 엄청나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무조건 니타르스라는 건 아니고요.
차가 좋네요. 오랜만에 쓰니까 꿀잼이네요.
이제 끝.
같아.